안녕하세요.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아파트 가격이 18주 연속 상승하고 있고 신문과 TV에서는 정부의 규제에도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다고 연일 방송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전문가들은 지금이 내 집 장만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도 하고 지금 아파트 팔면 30년간 후회한다라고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 나만 바보가 되는 것 같고 지금이라도 아파트를 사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불안한 마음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다른 일에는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객관적으로 판단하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우리 국민들이 유독 아파트 얘기만 나오면 이성을 잃고 흥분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알베르토가 아파트 가격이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 것인지를 지난 15년간의 부동산 시장 흐름을 통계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이 무엇을 나타내고 있는 걸까요? 지난 15년간의 서울시 아파트 가격 변동률입니다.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지만 결국은 우상향하면서 가격이 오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15년부터 있었던 1차 상승기에는 상대적으로 긴 시간 소폭 상승하고 있고요. 2017년부터 있었던 2차 상승기에는 짧은 시간에 폭등하고 있습니다. 하락도 2008년부터 2013년까지 글로벌 경제위기를 거치면서 1차, 2차에 거쳐서 폭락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혼란의 시기인 2019년 11월, 지금 우리는 어떤 위치에 서 있는 걸까요? 강남구 대치동에 있는 개포우성 2차 아파트 84제곱미터, 32평형 정도 되겠죠? 이 아파트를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학군 좋고 위치 좋고 모두가 인정해주는 아파트 단지죠. 1차 상승했던 2005년 8월 8억이었습니다. 그 후에 2006년 5월에 1년간 무려 7억 9천이 폭등을 했죠. 2차 상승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꼭지를 찍은 후에 글로벌 경제 위기를 거치면서 2011년 12월에 1차 하락기를 겪게 됩니다. 5년간 약 3억 7천 정도 폭락을 합니다. 이때 1차 하락을 했을 때 정신 차리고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설마 설마 하면서 망설여지셨던 분들은 2차 하락을 맛보게 됩니다. 2차 하락이 2년 동안 2003년 2월에 10억을 찍게 됩니다. 바닥이죠.
2011년과 비교해서 2년 동안 2억 2천이나 폭락하게 된 겁니다. 정말 암울하고 깜깜했던 시기죠. 2013년 2월 10억 바닥을 찍고 난 다음에 정부에서 그동안 있었던 여러가지 규제 정책들을 다 해제해주면서 1차 상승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3년 동안 무려 5억 5천이 폭등해서 2016년 9월 10억 5천을 찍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더 무서웠던 것은 2차 상승기였죠. 2018년 8월까지 2년 동안 무려 8억이 폭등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23억 5천까지 찍게 되죠. 이때부터는 아파트는 집이 아닙니다. 그리고 나서 정부에서 여러 가지 규제 정책들을 발표했고요. 그 중에서 9.13 대책 발표한 후에 2019년 초에 아파트 값이 한 10%, 15% 정도 떨어졌었지만 다시 스물스물 올라가더니 2019년 11월 현재 다시 23억 5천 꼭지를 회복하고 있습니다. 2019년 11월 현재 23억 5천을 찍고 있는데요. 이 금액이 꼭지일 수도 있고 앞으로 조금 더 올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폭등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얼마가 오르든지 간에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내년 상반기, 늦어도 내년 하반기부터는 1차 하락기에 접어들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1차 하락기에 접어든다면 한 2, 3년 동안에 15%에서 20% 정도 하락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2021년 11월에 한 20억 정도 찍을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2차 하락기를 맞이해서 역시나 2, 3년 동안에 15%에서 20% 정도 하락하게 된다면 2023년 11월에는 17억 정도까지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17억 정도가 이제 바닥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이 이후에는 이제 경제 상황이나 아니면 인구 감소, 여러 가지 변동 요인에 의해서 관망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서서히 아파트 가격이 다시 상승기에 접어들 것으로 보여지지만 2016년부터 2018년까지 있었던 그런 폭등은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한다는 전제하에 2019년 11월 23억 5천만 원을 주고 아파트를 사서 2021년 11월 아파트를 팔았는데 26억 5천만 원을 받아서 2년간 3억이 상승했을 때 실수익은 얼마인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파트를 매입했을 때 부동산 중개 수수료 0.9%에서 2,270만 원 정도 나오고요. 취득세는 3.4%, 7,990만 원. 보유세는 조금씩 오를 수 있겠지만 2년 동안 약 1,500만 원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대출 이자는 23억 5천만 원에 LTV 40% 적용해서 9억 4천만 원을 연 3%로 대출 받았을 때 2년 동안 이자는 5,640만 원 정도 나옵니다. 양도소득세와 주민세는 6,100만 원, 또 부동산을 다시 팔았을 때 내야 되는 부동산 중개수수료 0.9% 해서 2,385만 원입니다. 이 금액을 모두 합하면 약 2억 6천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시세차익 3억에서 2년간 소요경비 2억 6천만 원을 빼면 약 4천만 원 정도가 남게 되는데요. 내 돈 14억 원을 2년간 투자해서 4천만 원의 순이익을 냈다면 어떻게 괜찮은 투자인가요? 근데 3억이 오르지 않고 2억이나 1억, 아니면 아파트값이 오히려 떨어졌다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하고 싶지도 않은 상황입니다. 2019년 11월 현재 부동산 위험 요인들을 한번 체크해보면, 첫 번째, 국내 경제 위기가 정말 심각합니다. 역대 경제 성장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1970년대 후반에 오일 쇼크일 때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1.7%였습니다. 1990년대 후반 정말 어려웠죠. IMF 때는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5.5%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일 때 경제 성장률은 0.7%였습니다. 그러면 2019년 현재 무역전쟁 또 아니면 여러 가지 불안 요소가 많은데요. 올해는 2%가 채 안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일 쇼크, IMF 금융위기, 이때 아파트 가격이 모두 폭락했었습니다. 그러면 올해 1.9% 경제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 국내 경제 위기가 정말 심각한데 아파트 가격만 계속해서 오를 수 있을까요? 두 번째로 서울 아파트 가격이 6년간 2배나 상승했습니다. 2013년 바닥 찍고 2배 상승한 건데요. 정말 충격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노무현 정부, 문민정부 때보다 최근 2년간이 훨씬 많이 올랐습니다. 집값 거품이 역사상 최고 수준입니다. 세 번째로 호가는 상승했지만 거래는 절벽이고 아예 실종입니다. 거래는 고사하고 매물도 없고 사려는 사람도 없는데 아파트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참 이상하죠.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 누가 가장 이익을 볼까요? 민간 아파트 분양가 상한제 시행 이전에 마지막으로 한몫 챙기려고 하는 일부 건설사, 언론, 작전 세력 등 정말 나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 조사해야 됩니다. 속지 마세요.
네 번째로 정부 부동산 대책의 효과입니다. 항상 기대에 못 미치는 부동산 대책을 발표해서 아파트 가격을 2배 올리는데 크게 기여한 정부지만 그래도 최근 2년간 많은 대책을 발표하기는 했네요. 재건축 부담금 발표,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9.13 주택시장 안정대책, 마지막으로 11월 6일 발표될 분양가 상한제 적용지역 발표까지. 암튼 정부 대책이 발표돼서 효과를 보려면 2, 3년은 걸리는데 문재인 정부 출범한 지 2년 반 됐으니까 이제 뭔가 효과를 나타낼 때가 되기는 했습니다. 11월 6일 분양가 상한제 적용지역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이 대책으로 집값이 얼마나 더 오를지 아니면 떨어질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겠죠. 하지만 확실한 건 이번 대책이 효과가 없다면 정부는 내년 초에 더 강력한 추가 대책을 발표할 것이고, 그래도 안 되면 총선 후에 아주 강력한 대책을 추가로 발표할 것입니다. 확실한 건 아파트 가격은 언젠가는 꼭 한번 하락기를 맞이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락기를 맞이하게 된다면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손쓸 겨를도 없이 앉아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6년간 상승기에 큰 돈을 벌었던 진정한 부동산 선수들은 벌써 다 빠져나가고 4, 5년간의 하락기 이후에 바닥치고 다시 부동산이 상승할 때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아파트 가격이 올라간다고 불안해서 추격 매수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지금은 결국 한 번은 꼭 돌아올 부동산 하락기를 관망하면서 냉정하게, 아주 냉정하게 기다리고 또 기다리셔야 됩니다. 만약 아파트를 팔아야 되는 분이라면 호가로 한번 내놓으시고요. 누군가 고맙게 아파트를 사준다면 바로 팔아버리셔야 됩니다. 아파트를 사셔야 될 분들은 일단은 현금을 확보하면서 3, 4년 후에 바닥치고 올라갈 때를 기다리시는 것이 정답입니다. 상식이 통하는 부동산 시장이 오기를 기원하면서 알베르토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